별이 빛나는 밤에.
151문. 어떤 죄들은 다른 죄들보다 더 가증한 죄로 악화되는데 어떤 경우에 그렇게 됩니까? 답. 죄는 다음과 같은 이유로 인해 더 악화됩니다. 첫째, 법을 어기는 사람들에 의하여 악화됩니다. 만일 그들이 비교적 성숙한 나이에 있으며 보다 많은 경험을 가졌고 은혜를 맛본 사람이면, 그리고 뛰어난 직업인이며 그의 재능과 직위가 남을 지도할 만한 위치에 있다면 사람들은 아마도 그를 쉽게 본받을 것입니다. 둘째, 범법의 피해자들에 의하여 악화됩니다. 누구든지 하나님과 그분의 속성들을 대적하거나 그리스도와 그분의 은혜에 대적하고 성령과 그분의 증거와 역사에 대적하며 뛰어난 사람들에게와 특히 우리와 관련이 있고 같이 일하는 상사에 대하여 대적할 경우 죄는 악화됩니다. 그리고 어느 한 성도에게, 특히 약한 형제들에게, 그들의 영혼들에게나 그 어느 한 영혼에게 범법을 행하거나 모든 사람들에게, 아니 적어도 다수의 사람들에게 공통되는 선을 거스려 범법을 행할 경우 죄는 악화됩니다. 셋째, 범법의 성격과 본질로부터 악화됩니다. 문자로 명시된 율법을 거스리거나 많은 계명들을 어기면, 그리고 그 범법에 많은 죄가 내포되어 있으면 죄가 악화됩니다.
만일 마음으로 생각할 뿐 아니라 말과 행동으로 범하거나 남에게 올무가 되거나 아무런 고침을 받기를 허락지 않으면, 그리고 만일 방편이나 자비, 판단, 자연의 빛, 양심의 확신, 공적이나 사적인 징벌, 교회의 권징, 시민사회의 형벌 등을 거스리면, 또한 우리의 기도, 목적, 약속, 서약, 언약, 하나님이나 사람에게 한 약속들에 반대하면, 그리고 만일 고의로, 의도적으로, 주제넘고 뻔뻔스럽게 자랑하면서 악의에 차서 종종 고집세게 즐기면서 계속적으로 회개한 다음에 다시금 나쁜 길로 빠지면 죄가 더 악화됩니다. 넷째, 시간과 공간의 환경으로부터 악화됩니다. 주일에 혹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다른 시간에 혹은 예배 시간 직전이나 직후에 혹은 그러한 실패를 방지하거나 구제할 다른 도움이 있을 경우, 그리고 만일 공중 앞에서나 쉽게 충동을 받고 오염되는 다른 사람이 있을 경우에 죄가 악화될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2장 8절. 제사장들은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말하지 아니하였으며 율법을 다루는 자들은 나를 알지 못하며 관리들도 나에게 반역하며 선지자들은 바알의 이름으로 예언하고 무익한 것들을 따랐느니라. 해설입니다. 똑같은 죄인데 범죄자나 범죄의 동기, 그 범죄가 미치게 하는 영향 등에 의해서 죄의 책임을 달리해야 합니다. 범죄한 자들에 따라 죄를 더 흉악하게 악화시킬 수 있게 됩니다. 범죄한 자가 높은 지위에 있고 존대와 신뢰를 받고 있었으며 많은 사람을 지도하고 있었다면 그 사람의 범죄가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악영향을 끼치게 되겠습니까? 임금의 범죄가 백성의 범죄보다, 목사의 범죄가 평신도의 죄보다, 스승의 범죄가 학생의 죄보다 큰 악화의 해를 끼칩니다. 그러므로 그 책임도 큽니다.
범죄자가 그 어떠한 분, 그 어떠한 무엇을 해롭게 했습니까? 다시 말하면 범죄로 인해 피해 입은 대상이 어떠한 분, 어떤 것이냐에 따라 죄의 경중의 차가 생깁니다. 가령 죄인을 저주한 것과 하나님이나 왕을 저주한 죄는 차이가 있습니다. 자기 아이를 죽인 죄와 왕을 죽인 죄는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그 속성들, 그리스도와 그 은혜, 성령과 그 감화 역사, 그리고 하나님께 대한 예배 등에 대적하는 행위는 큰 죄가 됩니다. 그리고 탁월한 윗사람들, 성도들, 연약한 성도들, 타인의 영혼, 다수의 공통의 복리를 해치고 거스린 죄는 큽니다. 범죄의 성질에 따라 그 죄악의 흉악성이 달라집니다. 무지에서 범죄한 것보다 알고도 범죄했으면 더 매를 맞게 됩니다. 연약하여 부득이하게 범죄한 것보다 알면서 계획적으로 죄를 지으면, 그리고 한 번 두 번 죄를 범하여 충고나 책망이나 채찍을 맞고도 또 죄를 범하면 더 악합니다. 이 밖에 여러 가지로 죄의 가볍고 무거움을 구별할 수 있습니다. 평일 평소에서 범한 죄보다 거룩한 주일 예배 시에 범한 죄는 더 악합니다. 안식일에 난무한 사람을 돌로 쳐 죽이게 한 것을 보아도 안식일을 범한 죄가 크다는 것을 알 수 있고, 교회가 세워질 당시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헌금하면서 성령 하나님을 속이려고 거짓말한 죄는 컸기에 부부가 다 죽임을 당한 것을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다 같은 우상을 만들어 섬기는 죄라도 예루살렘 성전 내에 온갖 우상 제단을 만들어 거기에 제물을 드리고 분향한 죄는 하나님을 더 경노케 했습니다.
죄의 경중은 본인과 타인과 하나님의 영광 훼손 등에도 관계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반석을 두 번 친 소행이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지 못하게 했기에 그 죄책이 컸습니다. 가나안 땅을 탐지하고 온 족장들의 불신앙적 보고가 온 이스라엘을 낙심케 했기에 그들은 죽임을 당했습니다. 가룟 유다의 그 범죄는 큽니다. 그리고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음이 자기에게 좋았겠다 하셨습니다. 151문을 우리가 잘 기억해야겠습니다.